이 실체를 알 수 있는 약간 하나의 예가 뭐냐면 이 중국의 예, 만리장성 이북의 이 요하 일대에 이 홍산 문화가 발견이 됐는데요. 이렇게 돼 있어요. 세계 사 대 문명은 이렇게 사천오백 년 전에 오천오백 년 요 사이에 이렇게 돼 있는데, 재밌는 게 뭐냐면 다 같은 위도상에서 세계 사 대 문명이 나오죠. 그렇죠? 근데 아까 환국 문명은 저 중앙아시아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뭐냐면 중앙아시아가 물이 있었, 물이 있었어요. 빙하가 녹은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이 얘기는 향후에 독서도 하시고, 어, 공부를 꾸준히 해보시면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하를 하면서 뭐냐, 물을 찾아간 거예요. 그래서 역사에 보면 예, 라이벌이라고 하잖아요. 라이벌. 경쟁자. 라이벌이란 말이 어디서 왔냐면 리버에서 온 거예요. 라이, 라이벌, 그죠? <laughs> 강이, 강에서 온 거예요. 강을 누가 차지하냐, 거기서 경쟁자가 온 거거든요. 그런데 요 지금 이번에 대, 발견된 이 팔십 년대에 발견된, 본격적으로 발견된 이 요하 문명이라고 그래요. 여기 황하 문명 위에 만리장성 북쪽에 매일 중국에서 오랑캐라고 했던 그 만주에서 뭐냐, 육천 년에서 구천 년까지 가는 세계 사대 문명의 특징을 다 갖고 있는 이, 이 문명이 나와버린 거예요. 그래서 중국에서 이게 나오면서 발칵 뒤집힌 거예요. 매일 우리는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황하 문명에서 다 이렇게 만주로 다 가고 이렇게 혜택이 간 줄 알았죠. 그게 아니라 지금 황하 중국에서 최초라고 하는 것은 저쪽 만리장성 밖에서 나와버리면서 중국이 그때부터 이 만주의 역사를 자기 역사로 포섭하는 동북공정을 본격화한 거거든요. 이게 닭인데요. 그쵸? <laughs> 이걸 미국 중심으로 그린 세계 지도예요. 보이시죠? 그쵸? 저기 호주는 뭡니까? 이 닭 머리죠. 그쵸? <laughs> 이게 뭐라고 합니까? 닭벼슬인가요? 그 다음에 저기 남아메리카는 여기, 여기 있죠. 턱수염이고, 이제 거의 이제 상체 머리 하드웨어가 이제 미국이고요. 우리나라 어디죠? 누가 그러더라, 똥 싸다가 닭이 똥 싸다가 뭐 묻은 것 같은 거 다 이렇게. 그러니까 아주 이쪽 동북아시아에 대한 인식이 이런 거예요. 근데 문제, 문제는 뭐냐면 세계 사 대 문명의 뿌리가 되는 그 다 나오는 유일한 문명이 저쪽 이 동북아시아에서 나와버린 거야. 바로 홍산문화. 여기 보시면 세계 사 대 문명의 다 특징들인데 거석문화, 이런 큰 돌 있죠. 고인돌 이런 거석문화. 그리고 뭡니까? 쇠석기, 돌을 막 쪼개는 거예요. 그리고 뭡니까? 빗살무늬. 우리 빗살 아시죠? 그죠? 이게 원래는 햇빛 할 때 핏살이거든요. 그 광명을 상징하는 거예요. 햇빛이 이렇게 비치는 것을 해서 빗살 문화인데, 이것도 이제 그 광명의 문화 코드를 잃어버리니까 비 내리는 빗살이다. 어? 이게 엉뚱한 해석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 채도 문화, 이거는 색칠하는 거예요. 이 네 가지가 유일하게 다 나온 곳이 어디냐? 저쪽 만주예요. 네.
그래서 여기서 그걸 나왔는데 중국에서는 이 문화를 해석할 수 있는 문헌이 하나도 없어요. 이 시대에 뭐가 있었다라고 하는 중국 문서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뭐라고 가보면 뭐라고 하냐면 신비적 왕국이다. 신비의 왕국이라는 거예요. 근데 중국은 이 동, 이 만주에 있는 역사를 자기로 가져가가지고 뭐냐? 자기들이 지금 세계 사 대 문명의 뿌리가 되는 지금 지투 국가라고 하잖아요. 중국하고 미국하고 라이벌인데 중국은 이 역사를 이렇게 예, 다 뺏어가가지고 자기들이 진정한 이 종주국이 되려고 하는 이 야심에서 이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어디냐? 다 우리 동이족 문화거든요. 이렇게 말이 좀 바뀐데, 자, 이거를 이해하시려면 오늘 하나를 이해하셔야 되는데, 자, 어떤 여성이 있습니다. 모든 살아있는 생물체를 보면 다 콧구멍이 몇 개죠? 입은 하나, 콧구멍은 두 개죠. 콧구멍이 왜 두 개죠? 만약에 여러분 자녀가 그런 얘기 물어보면 어떻게 하십니까? 혼냅니까? <laughs> 이놈의 자식 이렇게. 예? 이게 남자, 남자는 생식기가 보면 이게 일이거든요. 그렇죠? 여자는 이예요. 우리 태극기에 그 효가 있죠. 그렇죠? 작대기 이렇게 하나 그은 게 있고 있죠. 이건, 이건 하늘 아버지의 생명 양을 상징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이어져 있는, 떨어져 있는 거 있죠. 이건 어머니 생명 음을 상징해요. 그러니까 어머니 생명을 음이라고 하는데 그건 이예요. 아버지 생명은 양이라고 하는데 그건 수로 보면 일이에요. 그래서 그러면 음과 양이 만나거든요. 그렇죠? 남자는 여자를 좋아하고 여자는 남자를 좋아하죠. 고개를 끄덕거리시는 분들은 정상입니다. <laughs> 자, 그래서 하늘은 코는 이기 때문에 음이죠. 그러니까 뭐냐? 양을 마시는 거예요. 하늘 아버지의 생명을 마시죠. 그래서 우리는 코로는 무형의 이런 하늘 공기, 하늘의 생명을 마시죠. 그렇죠? 입으로는 뭡니까? 땅에서 나는 뭡니까? 이런 초목을 먹고 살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사람이 이렇게 코하고 입을 막고 몇 분 있으면 죽을까요? 몇 분 정도 됩니까? 삼 분? 한번 해볼까요? <laughs> 오 분 되면 다 죽겠죠, 대부분. 그러니까 사람은 이 코와 입이 내 생명의 뿌리인 천지의 생명을 마시는 이, 이 구멍이기 때문에 이걸 막아버리면 죽는 거예요, 인간은. 근데 아무거나 먹는 게 아니고 코로는 무형의 하늘기운을 마시고 입으로는 뭡니까? 땅 기운을 먹는 거예요. 자, 이걸 원리를 아시고요. 자, 그래서 이거를 수학으로 얘기할 때 하늘은 일, 땅은 이, 그러면 일 플러스 이는 뭐죠? 삼이죠. 그러니까 인간은 삼이 돼요. 만물의 영양. 얼마나 간단해요. 천지인 일, 이, 삼. 근데 이거를 우리 조상님들은 기하학으로도 설명했어요.
도형의 모습으로. 어떻게 표현하냐면 하늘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늘은 이렇게 되면 한 획으로, 그쵸, 그쵸? 그리고 아버지는 뭡니까? 모든 걸 두루 이렇게 포용하죠, 그쵸? 두루 원만하게. 그리고 땅은 뭐냐면 땅을 사각형이라고 해요. 어? 어, 어머니는 인데 왜 사지? 여자는 아까 두 개가 하나죠. 맞지? 그러니까 뭡니까? 이거는 하나, 둘이 됩니다. 그리고 사각형은 이 플러스 이를 해도 사가 되고 이 곱하기 이를 해도 사가 돼요. 그래서 사각형은 이의 정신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뭡니까? 일 플러스 이 하니까 얼마죠? 네, 삼각형이 정삼각형이 되는 거예요. 이게 원방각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천지인을 도형으로, 기하학으로 네, 표현하는 거예요.